감바스 한번 먹어볼래?
그래. 와.
감바스 감바스 하다가 진짜 먹네.
그러니까 먹어봐.
존맛.
어떤 면에서 맛있는 거야?
아, 그냥 이거는 어떻게 표현할 수가 없어.
집에서 내가 해주는 거랑은 완전 느낌 달라?
비린내가 하나도 없고 빵 찍어 먹고 싶어.
응.
아, 진짜 이건 그냥 오빠 먹어봐. 나 표현을 못하겠어.
아, 진짜?
아껴 먹어. 너무 맛있으니까.
먹어볼게. 아, 맛있다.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지?
생각에 잠긴 이지.
일단 되게 부드럽고. 아, 집에서 만들어 보고 싶다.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 뭐가 들어간 거지? 마늘도 크게 많이 안 들어갔어. 스페인 현지에서 감바스를 먹어야 되는데 드디어 감바스 먹었네요.
여기는 강아지가 진짜 많아요. 강아지를 어느 정도로 우호적이냐면 강아지가 다 풀려있어. 진짜 큰 개가 풀려있어. 풀려 다녀요. 그것도 주인 옆에 졸졸 쫓아다녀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면 뒤지게 욕먹을 수도 있어.
그치? 그라시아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무슨 다이어트냐? 야, 너무 맛있어. 이거 맛있겠다. 와, 또르띠아 맛있어?
맛있어.
어때? 무슨 맛이야? 우리 집에서 한 거랑.
집에서 해먹던 거랑 똑같아. 취할 수밖에 없다.
오늘도 취하겠네.
저는 지금 스페인 오는 내내 하루도 빠짐없이 술에 취하는 것 같아요.
이거.
죽겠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이렇게. 아니 근데 이렇게 먹어야지. 이렇게 놀아야지. 이게 한 달 살기의 묘미지.
그렇죠.
지금 저희는 피카소 미술관을 갑니다. 얼마 전에 구입했었던 그 아트 티켓을 활용해서 갈 건데, 특히 줄을 굳이 서지 않고 그냥 바로 익스프레스로 바로 들어갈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피카소 작품이 너무 많다고 해서 저희 한국에서 보려면 피카소점 하면 피카소 작품 한 5개?
5개 있고 나머지만 다 끝.
나머지 다른 작품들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피카소가 훨씬 많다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지.
한번 가봅시다.
여기도 느낌 장난 아닌데?
<laughs> 일단 피카소 미술관을 빨리 가자.
어딘지 알아?
이쪽으로 가는 길일 거야.
되게 골목에 있다고 했어.
가보자. 맞아, 가보자.
여기야?
여기야. Entrance. 아, 아트 티켓 꺼내.
오케이.
Thank you. 드디어 입구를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겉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굉장히 오래된 건물 안에 이 피카소 박물관을 지어놓은 것 같아요. 이렇게 도장을 찍어줍니다.
피카소라는 도장을 찍으면 이 티켓을 줘요.
맞아. 갑시다.
귀엽다.
어, 맞아.
스페인 온 지 곧 2주일인데 한식당에 왔습니다. 여기가 이름이 하나 한식당이에요. 아, 김치찌개 너무 먹고 싶어.
좋아? 엄청 좋아하네.
나 빨리 먹을게.
빨리 먹어.
오빠, 나 김치찌개 하나 더 시킬 수도 있어. 나 속이 내려가.
Esos son platos acompañantes. Platos acompañantes siempre traemos cuando piden the kimchi and two vegetables.
맛있어.
The soup, yes.
오빠 진짜 좋아하겠다.
Two glass. Te gusta lo verde? Two glass of verde.
음.
준이가 좋아할 맛이네.
아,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다.
싹 비웠어. 하루의 끝은 역시 라면. 불닭 짜파. 짜파 불닭인가? 와, 맛있겠다, 자기야.
잘 먹겠습니다. 야, 오늘 진짜 진짜 맛있는 거 먹는다 오늘.
불닭 짜파.
잘 먹겠습니다.
짜고
불닭 짜파게티.
조금 불었다.
괜찮아.
그래도 맛있을 거야.
외국은 불어도 맛있어 원래. 잘 먹을게요. 가져서 고마워. 오늘 그렇게 먹고 싶었어요. 먹고 싶었대요.
아, 계속 빵만 먹으니까.
이게 맛이 참 오묘해. 엄청 매운 느낌은 아닌데 짜장에 매운 게 느껴져.
그치? 사천 짜장.
그래, 사천 짜장보다 더 매운 느낌인데 한국에서는 굳이 그렇게 안 먹게 했는데 여기 오니까 이렇게 먹고 싶네. 여러분, 해외 필수템입니다. 불닭볶음면이랑 짜파게티 꼭 가져오세요. 이거 자기 잘 먹는다.
응.
내가 볼 때는 유럽식은 아닌 것 같아. 입이 유럽은 아니야.
응. 응. 근데 제가 태국에서는 안 그랬거든요. 태국에서는 한국 음식 하나도 생각 안 나죠. 팟타이가 매우 맛있어서. 맨날 라면 먹어서 큰일 났네.
그러니까 라면 더 안 가져왔으면 어쩔 뻔했어.
응.
짜파게티 다 먹었지?
응.
맛있네요.
무섭다. 무섭겠다.
그지?